반갑습니다. 천득입니다. 자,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 제가 POE1 공부를 좀 하느라고 좀 영상이 늦어진 점 좀 구독자분들께 사죄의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3.16 용병 시즌 너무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는데요. 제가 하고 있는 에센스 런을 조금 알려드릴까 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맵은 이제 8모드로 진행을 하는데 퀄리티는 굳이 없어도 되는 것 같습니다. 몬스터 무리 규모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몬스터 무리 규모만 신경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일자 맵, 해안 지도가 제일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해안을 이렇게 많이 구매를 해놨습니다. 해안도 굉장히 싸거든요. 개당 8카 정도면은 사는 것 같더라고요. TFT에서 8카에서 10카 정도 하니까 어렵지 않게 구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들어가는 갑충석, 키포인트가 되는 갑충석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해드리고 진행을 해볼게요. 우선 석회화의 에센스 갑충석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희귀 몬스터를 이제 에센스로 바꿔주는 거예요. 석회화 에센스를 사용을 하지 않고 가면은 희귀 몬스터가 있고 뭐 에센스가 한 마리, 한두 마리 있고, 석회화 에센스 갑충석을 사용하게 되면 모든 희귀 몬스터가 에센스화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에센스가 굉장히 많아져요. 거기다가 이제 적수의 갑충석을 해버리면은 희귀 몬스터를 늘려준다. 적수의 갑충석 보시면은 지역에 복제된 희귀 몬스터를 포함한 무리 4개 추가 등장 이렇게 돼 있죠. 이 적수의 갑충석을 2개를 넣어줘서 몬스터 무리를 8개를 추가를 시켜주는 겁니다. 그래서 적수의 갑충석과 이 석회화의 에센스 갑충석이 굉장히 시너지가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적응의 에센스 갑충석, 이거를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에센스를 잡으면 다른 에센스에 에센스를 추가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정확하게 워딩을 읽어볼게요. 지역 내 가치 몬스터가 풀려나면 지역 내 다른 가치 몬스터에게 무작위 에센스 속성 부여 이렇게 되어 있죠. 제가 요 에센스를 이렇게 잡게 되면은 이 에센스에 있던 무작위 에센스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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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랜덤으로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이제 초반에는 뭐 에센스가 2개였다가 이쪽은 뭐 3개, 가면 갈수록 에센스가 숫자가 늘어나게 되는 거죠. 초반에 에센스가 많이 안 나온다고 섭섭해하지 마시고 후반으로 갈수록 에센스가 많아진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이 적응의 에센스 갑충석은 에센스의 숫자를 대폭 늘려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적수의 갑충석과 석회화의 에센스 갑충석으로 에센스를 엄청나게 늘려준 다음에 그 에센스를 잡으면서 적응의 에센스 갑충석으로 에센스 숫자를 늘려준다. 결국에 이제 보상을 늘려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결정 공명, 보스에게 잡은 에센스를 추가시켜준다. 여기 이제 아틀라스 패시브인데 여기 있습니다. 결정 공명, 지도에서 처치한 갇힌 몬스터의 무작위 에센스 속성 한 개를 지도 보스에 부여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에 이제 보스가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여기서 잡은 에센스가 여기에 하나가 추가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잡은 에센스가 여기 하나 추가되고, 여기서 잡은 에센스가 여기 하나 추가되고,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보스가 굉장히 강력해지지만 보상도 그만큼 늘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캐릭터 스펙이 조금 모자라다고 생각하시면은 빼고 진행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결정공명을 찍으면 우선 보상도 괜찮지만 안 찍는다고 해서 그렇게 보상이 많이 빠지는 건 아니에요. 플러스 알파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 보스 잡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기 때문에 스펙이 안 된다고 하시면은 차라리 그냥 결정공명을 빼버리고 다음 판을 빠르게 들어가는 게 더 이득이라는 점이죠. 보스를 깔끔하게 빨리 잡으실 수 있는 스펙을 가지신 분들은 결정공명을 찍으시고, 스펙이 좀 모자라다 싶으시면은 빼버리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버전 1과 버전 2를 조금 나눠봤습니다. 여기서 이제 쓰는 갑충석이 좀 다르거든요. 버전 1에서는 이제 등급이 높은 에센스, 타락의 유물을 확보하는 것이 이제 목적입니다. 귀를 찢는 에센스가 되겠죠. 귀를 찢는 에센스를 많이 확보하고 그 다음에 타락의 유물을 확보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여기서 버전 1에서는 타락의 유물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갑충석은 적수, 적수, 그 다음에 상승, 석회화, 적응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물론 결정공명은 여기서는 찍어줍니다. 자, 상승을 보시면은 지역에서 발견하는 에센스가 1등급 높게 발견됨 이렇게 써져 있죠. 이건 이제 귀를 찢는 에센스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뜻이겠습니다. 그래서 버전 1에서는 이 상승을 사용해서 등급이 높은 에센스를 확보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자, 아틀라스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틀라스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크게 한번 보여드리고 세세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센스 런이니까 에센스 쪽을 보겠습니다. 에센스 쪽은 거의 다 찍어줬는데 여기 풍요로움까지는 이렇게 딱 찍어줬고요. 이쪽은 뭐 희귀 아이템은 굳이 필요가 없어서 찍지 않았습니다. 혹시 아직 스펙이 모자라시는 분들은 이쪽도 찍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이템이 꽤 괜찮은 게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가 이제 결정 공명인데 아까 설명했다시피 에센스가 이제 보스에 추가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줄을 보시면은 지도 내 갇힌 몬스터의 타락의 유물을 사용하면 모든 에센스를 갇힌 몬스터의 에센스 중 하나로 대체 이렇게 되어 있죠. 결정 공명을 찍으시면은 타락의 유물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더 이득이 되겠습니다. 버전 1에서는 타락의 유물을 절대 사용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굳이 사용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여기 오른쪽 라인은 이제 갇힌 몬스터가 10% 확률로 타락의 유물 보유, 타락의 유물을 확보할 수가 있겠죠. 그다음에 왼쪽 여기는 추가 에센스 보유, 에센스를 추가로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찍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라인이 에센스 라인이거든요. 15% 확률로 에센스 3개 추가 보유 찍어주면 아주 맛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 여기 증폭된 에너지, 갇힌 몬스터가 가능한 최고 등급의 에센스를 1개 이상 보유, 이것도 찍어주면 맛있겠죠. 그리고 에센스는 이제 다 설명을 드렸고, 몬스터 무리를 늘려주는 힘의 유혹 찍어줬고요. 혼합주의, 무작위 성소 효과 1개 추가 획득, 이것도 굉장히 맛있으니까 반드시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성소 이쪽은 찍지 않았습니다. 갈망의 성소로 바뀌게 되면은 뭐 아이템 수량과 희귀도를 증가시키고 받는 피해를 증가시키기 때문에 아이템 수량이랑 희귀도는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에센스 런을 할 때는 갈망의 성소로 바꿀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찍어주시고요. 지도에 성소 하나 추가 등장, 이것도 찍어주면 맛있습니다. 그리고 성소를 반드시 넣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성소를 먹고 안 먹고 차이가 클리어하는 속도 차이가 굉장히 심합니다. 성소를 먹었을 때 제 기준으로 1분 30초에 컷 할 때도 있거든요. 신속이 바로 나오면은 신속발로 굉장히 빠르게 맵을 클리어 해버릴 수 있기 때문에 성소는 반드시 가져가시고, 나머지는 이제 비고정 속성 증가 여기 이렇게 찍어주시고, 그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끌어새기는 완벽은 이제 지도의 퀄리티를 발랐을 때 비고정 속성이 늘어나는 건데, 자체 수급된 지도를 이제 끌 발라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찍어놨습니다. 끌어새기는 완벽은 찍으실 분은 찍고 안 찍으실 분은 안 찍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뭐 나머지는 이제 갑충석으로 추가 수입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포식자 이쪽 라인만 조금 찍어줬고요. 나머지는 전부 다 갑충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전 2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전 2의 목표는 이제 타락의 유물을 사용해서 비싼 타락 에센스 확보, 이렇게 되어 있죠. 타락의 유물부터 조금 설명을 해드려야 되겠네요. 타락의 유물을 에센스에 발랐을 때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하나씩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제 아무 변화 없음. 두 번째로 무작위 에센스 하나 추가. 하나까지는 모르겠고 추가가 되는 것 같습니다. 에센스 등급 낮아짐. 4번이 에센스 등급 높아짐. 에센스 종류 변경, 이렇게가 있습니다. 아무 변화 없으면 뭐 아시겠고, 무작위 에센스 추가도 아시겠고, 에센스 등급이 낮아진다는 것은 귀를 찌는 에센스가 이 악을 쓰는 에센스로 단계가 낮아져 버릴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에센스 등급 높아지면 반대로 악을 쓰는 에센스가 귀를 찌는 에센스로 바뀐다는 거죠. 이 5번이 중요한데요. 에센스 종류 변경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라인을 보실게요. 1번 라인이라고 생각할게요. 여기가 2번 라인, 여기가 3번 라인, 그 다음에 여기가 4번 라인, 그 다음에 여기 5번 라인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가 1, 2, 3, 4, 5 이렇게 되어 있는데, 종류 변경이라고 하면은 1번 라인에 있는 에센스를 타락의 유물을 발랐을 때 이쪽 2번 라인으로 변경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2번 라인에 있는 초록색 에센스들을 타락의 유물을 발랐을 때 이쪽 노란색 에센스로 변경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노란색 에센스에 이제 타락의 유물을 발랐을 때 여기 4번 라인으로 갈 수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 분홍 색깔 타락의 유물을 발랐을 때 보라 색깔로 변경이 될 수 있다. 보라색의 타락의 유물을 발랐을 때 값비싼 이쪽이 생성이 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은 여기 보라색 라인입니다. 보라색 라인에 타락의 유물을 발랐을 때 이 값비싼 타락의 에센스들을 확보할 수가 있다는 거겠죠. 여기를 이제 보통 선비불멸이라고 합니다. 선비불멸. 여기 멸시, 선망, 비참, 불안 이렇게 나와 있죠. 선망, 비참, 불안, 멸시, 선비불멸. 여기서 이제 추가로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절규에 타락유물을 발라도 여기로 넘어갈 수 있다. 등급과는 아무 상관없고 이 색깔이 중요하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절규와는 불안의 에센스가 나왔다고 해서 유물을 안 바르면 안 되겠죠. 그거를 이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갑충석을 보시면은 변경되는 게 딱 한 가지가 있습니다. 상승은 대신 안정을 사용을 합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등급과는 상관이 없이 변경이 된다. 등급을 올려주는 상승이 굳이 필요가 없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안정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안정이 뭐냐? 안정의 에센스 갑충석, 지역 내에서 타락의 유물을 사용 시 에센스를 업그레이드 또는 변화시키는 결과만 가능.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기 타락의 유물 발랐을 때 5가지가 있죠. 근데 아무 변화 없음, 무작위 에센스 추가, 그 다음에 에센스 등급 낮아짐, 요 세 개를 없애버린다는 뜻입니다. 이 4, 5번만 작동을 하도록 만들어주는 갑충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타락의 유물을 발랐을 때 항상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안정 에센스를 반드시 넣어주셔야 타락의 유물을 발랐을 때 이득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을 하냐면, 이 적응의 에센스를 보시면은 지역 내 갇힌 몬스터가 풀려났을 때 다른 갇힌 몬스터에게 무작위 에센스 속성 부여 이렇게 되어 있죠. 초반에 나오는 에센스들은 웬만하면은 그냥 발라주는 편입니다. 이따가 맵 돌면서 다시 설명을 해드릴 텐데 한 5개 정도, 5개에서 6개 정도 에센스들은 안 보고 그냥 눌러줍니다. 초반에 나오는 5개, 6개가 여기에 전부 다 추가가 되기 때문이에요. 초반에 나오는 에센스들은 손해를 보더라도 타락의 유물을 발라서 후반을 조금 도모해주는 편입니다. 안 좋은 에센스들이 추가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초반에 손해를 조금 보더라도 5개에서 6개 정도는 그냥 발라준다. 타락 유물을. 이제 중반을 볼게요. 중반은 바르는 조건이 있습니다. 분홍색 에센스들, 이쪽 라인부터는 바릅니다. 중반에는 분홍색을 발랐을 때 이쪽 보라색으로 변경이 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후반에 보라색으로 변경된 것들을 선비불멸이 나오겠죠. 중반에는 분홍색부터 발라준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추가가 되는 게 이제 악을 쓰는이 2개가 넘게 있을 때 단계도 올라간다고 했죠. 아까 등급 높아짐도 된다고 했죠. 타락의 유물이 지금 4카에서 5카 사이거든요. 악을 쓰는 에센스가 보통 1카 뭐 이렇게 되고, 비를 찢느니 이제 4카에서 5카입니다. 비싼 거는 뭐 8카까지도 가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악을 쓰는 2개 이상일 때 타락의 유물을 발라주고요. 세 번째가 총 개수가 5개 이상일 때 이렇게 발라주고 있습니다. 5개 이상일 때는 거의 손해를 보지 않아요. 선비불멸일 때도 거의 손해를 안 보고요. 그래서 다시 정리해 보자면은 타락의 유물을 바르는 기준 1번 초반 5개에서 6개는 손해를 보더라도 사용해준다. 2번 중반에는 분홍색 선비불멸을 만들어준다. 그래서 3번은 선비불멸에 바른다. 보라색. 개인적으로 제가 진행하고 있는 것은 버전 1으로 타락의 유물을 쭉 모은 다음에 버전 2로 타락의 유물을 사용을 해버리고 버전 1으로 돌아가고 이런 식으로 에센스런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버전 2 아틀라스는 여기를 다 빼버립니다.
이쪽 라인을 다 빼는 이유를 잘 설명해 드릴게요. 에센스에 갇힌 몬스터가 타락의 유물을 보유해버린다면 타락의 유물을 보유하고 있는 에센스에는 우리가 타락의 유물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쪽 라인을 다 빼버립니다. 그 다음에 갇힌 몬스터가 5% 확률로 추가 에센스 보유. 우리가 초반에 기껏 업그레이드를 시켜가지고 후반으로 넘겨놨는데 안 좋은 에센스들이 추가가 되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쪽 라인을 빼버리는 겁니다. 결정혁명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에센스를 갇힌 몬스터의 에센스로 바꿔버리기 때문에 안 좋은 에센스들이 들어가 버릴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 다음에 이쪽 라인을 빼주세요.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아까 설명한 것처럼 추가 에센스를 보유하게 되면은 안 좋은 에센스가 추가돼 버리기 때문에 이쪽 라인을 그냥 빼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나머지는 갑충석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찍어주시고요. 이렇게 찍어주시면은 깔끔하게 되겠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전 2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대충 이제 가이드는 다 설명을 한 것 같고요. 보여드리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각 20판씩 한번 돌아볼 거거든요. 자, 20바퀴 돌아서 여기 쿼드 창고에 모아놨습니다. 한 판당 이제 3분 정도씩 잡고 하시면 될 것 같고요. 20바퀴 도는데 한 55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 웰스 엑자일에서 수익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화를 시켜보면 27딥 정도 나오게 되네요. 낮게 측정하는 것도 있고 갑충석 값도 제외를 해야 되고 해서 버전 2까지 한번 돌아보고 총 정리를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버전 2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전 2는 이쪽 결정공명이랑 타락의 유물, 그 다음에 이쪽 갇힌 몬스터 추가 등장이랑 이쪽 결정격자 이쪽까지 다 빼버리고 나머지를 이제 갑충석 노드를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쪽 라인이요. 한두 바퀴 정도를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20바퀴를 제가 따로 돌아가지고 수익을 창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 5개에서 6개는 그냥 누른다고 했죠. 이것도 그냥인데 누를만 합니다. 아주 좋죠. 초반에 이렇게 광기 에센스로 만들어지면은 아주 좋습니다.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눌러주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나중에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눌러주고요. 이것도 눌러주고요. 이것도 눌러주고요. 아주 좋네요. 초반에 이렇게 그 타락의 유물이 두 개가 나와버리면은 후반에는 그냥 업그레이드 안 해도 등장하게 되기 때문에 아주 바람직한 상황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중반이라고 넘어갈게요. 이제 초반 단계는 지났고 아그스는이 한 개밖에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냥 먹습니다. 게다가 초록색이기 때문에 그냥 먹어주시고요. 자, 여기 선망 에센스 보이시죠? 선비불멸에서 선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타락 에센스로 변하게 되죠. 이거 먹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불, 선비불멸에서 불 먹어주시고요. 발자국으로 바뀌었습니다. 아주 좋네요. 이번 판은 근데 약간 운이 좋은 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분홍 색깔이 많을 때 있죠. 이럴 때 한번 눌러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보라색으로 바뀔 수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요. 보라색으로 바뀌면은 다음에 먹었을 때 굉장한 이득이기 때문에 눌러주는 게 좋습니다. 중반까지는. 그리고 요 타락 유물이 들어가 버리면은 업그레이드를 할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후반에 이 타락 유물이 들어가 있다면은 굉장히 손해를 봅니다. 업그레이드를 못하니까요. 근데 대신에 밑에가 맛있는 게 있다 그러면 먹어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밑에가 별로 맛이 없죠. 그러면은 이거는 그냥 안 먹고 지나가는 게 더 이득일 때가 많습니다. 그냥 안 먹고 지나가도록 할게요. 요거는 그냥 먹는 게 낫겠죠. 색깔도 마음에 안 들고 악을 쓰는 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고요. 요것도 그냥 먹는 게 좋겠네요. 색깔도 마음에 안 들고 악을 쓰는 이 하나밖에 없다. 자, 이제 요거는 먹을 만한 것 같습니다. 악을 쓰는 이 이제 귀를 찢는 으로 변경이 되면은 한 4카 정도가 이득이 있기 때문에 이제 색깔이 변경되면은 살짝 손해긴 합니다. 이렇게 선비불멸에서 불이죠. 반드시 눌러줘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쪽은 그냥 먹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색깔도 마음에 안 들고 악을 쓰는 이 하나밖에 없고. 자, 악을 쓰는 이 두 개 있고 에센스가 4개나 들어있죠. 그러면 눌러줍니다. 자, 악을 쓰는 두 개 있고 노란색, 초록색이죠. 누를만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분홍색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다음에 또 기회가 생깁니다. 약간 손해를 봤지만, 근데 중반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지 후반이면은 안 할 것 같아요. 이제 약간 후반으로 넘어왔다고 생각을 하면은 여기서 이제 귀를 찢는으로 변경이 되면 이득이고 그냥 색깔이 변경되면은 손해입니다. 근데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이러면 이득이죠. 요런 거는 누를만 한 것 같기도 합니다. 노란색 두 개. 오케이. 악을 쓰는 노란색 두 개이기 때문에 눌러볼만 했던 것 같고요. 자, 요런 거는 안 누르는 게 좋겠죠. 악을 쓰는 하나밖에 없고 색깔도 마음에 안 들고. 자, 이거 보겠습니다. 악을 쓰는 이 두 개나 있고 에센스가 5개나 있다. 눌러볼만 하겠죠. 좋아요. 귀를 찢는 이 두 개가 되었습니다. 자, 요거는 반드시 눌러야 되겠죠. 선비불멸에서 선입니다. 반드시 눌러줘서 이렇게 선망 에센스로 가져가 줍니다. 자, 여기는 악을 쓰는 이 4개나 있죠. 이거 눌러서 이제 귀를 찢는으로 바뀌어주면은 이득을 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굉장한 이득을 모았죠. 자, 이제 후반에도 가면은 이렇게 타락 유물이 나올 거예요. 후반에도 가끔씩 나오는데 이거는 그냥 먹어줍니다. 이제 곧 끝나기 때문이에요. 자, 악을 쓰는 이 3개나 있죠? 이거 눌러줍니다. 귀를 찢는으로 변경시켜서 먹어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이것도 보겠습니다. 악을 쓰는 이 3개가 있죠? 눌러줘서 색깔이 바뀌었지만은 손해는 안 본 것 같습니다. 자, 선비불멸에서 B가 나왔습니다. 눌러줘야 되겠죠. 이러면은 그냥 본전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악을 쓰는 이 2개. 이럴 때가 조금 아쉬운 게 악을 쓰는 이 만약에 귀를 찢는 이 안 되고 색깔이 변경되면은 손해로 이어질 수도 있긴 합니다. 이런 거를 이제 본인이 잘 판단하셔가지고 누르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누르겠습니다.
이러면 약간 손해죠. 근데 막상 계산해보면 손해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색깔에 따라서 가격이 또 달라지기 때문에 제가 가격을 정확하게 계산한 게 아니라서 이것은 무조건 눌러야 되겠죠. 이 절규하는 선망 에센스가 타락 에센스로 변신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악을 쓰는 이 3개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눌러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거를 이제 본인이 잘 계산을 하셔가지고 누를 건지 말 건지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0바퀴 다 돌았는데 수익을 한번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초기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31dB 나왔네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자, SS farming 가이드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유용한 정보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슝!